샤토 기아르에 도착합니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<laughs> 개오바.
3, 2, 1.
<laughs>
전투 시작.
이거 라인 밀쳐도 돼?
저거 아, 미쳐도 돼.
이거 라인 한 명만 해야 되죠?
아. 아.
라인 한 명만 해야 돼.
누구 할지 정하고 해야 여기 여기.
내가 하는 거야. 아니, 그니까, 아니, 내가 꼴찌 했으니까 내가 하는 거, 아까 전판에. 그렇게 아까 말했는데.
오씨. 이거 <laughs> 이거 안다. 에바야.
또, 아, 뭐가 안 다? 벽타기 안 돼?
말고 말고. <laughs> 위로 안 올라앉아 이게.
왜 안 올라가죠? 왜 위로 안 올라가지?
점프 안 돼서 그런 것 같아. 내가 악어 밀 수도 있겠는데.
<laughs> 아니, 뭐, 그거는 알아서 하기.
같은 루시우끼리 물어보고.
아, 그건 알아서 하기. 아이씨.
걔 난 착하니까.
<laughs> 아이씨.
오우.
안 돼, 잠깐만.
<laughs>
아니 내 반대.
보내버렸다. 아유, 보내버렸다.
자, Kuma 나갔어.
쟨 또 왜 나갔어? 왜 애들 나가? 무슨, 지금 우리 데스노트, 누가 데스노트에 이름 적고 있어?
아, 배고파.
그냥 드립이었다.
됐어.
와, 씨발.
아.
어이씨.
어, 깜짝이야.
오씨, 이게 안 맞네.
가라.
오, 잠깐만.
어.
오케이.
<laughs> 왜?
아, 아.
<laughs> 실수, 실수.
아니.
<laughs> 에반데, 에반데.
오케이. 그래도 2등이, 그래도 2등.
여기, 여기, 여기.
아, 이거 2등 하는 게임 아님.
아, 이거 시간 설정을 까먹었네.
그거 라인이 20점 먹으면 안 되죠.
맞나? 어? 아, 라인이 20점 못 먹게 잘 도망 다니고 하는 거임.
아. 맵이 너무 방대하니까.
어, 와우.
씨발.
15점 남았습니다.
<laughs> 서로 죽여, 미친.
<laughs> 미친.
팀킬 일어난다.
라인이 저기 아니라.
갔다! 보냈다! 아, 까비.
어이씨.
개빡치겠다.
나 지금 방방 탔음.
예.
보냈다, 보냈다, 보냈다!
보냈다, 보냈다.
오케이.
사령관님이다.
오씨, 아!
아,
나 지금 대부분 아니면을 죽였어.
보냈다, 보냈다, 보냈다!
아, 아니다.
<laughs>
적분님 3.
보냈다, 보냈다!
아니.
보냈다, 보냈다. <laughs>
아. <laughs>
위 팀킬 하네. 디라인, 디라인. 보냈다, 보냈다.
아씨.
아고 보냈다.
안 보냈어. <laughs> 일로 와. 아니면 일로 와. 이게, 씨.
<laughs> 죄송해요.
<laughs> 뭔 라인인 줄 알았어요.
라인인 줄 알았어. 아니, 미친놈이. <laughs> 하지 말라니까 바로 해버리는데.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이씨.
오, 뭐야.
망치
오.
아.
비를 쓸 수 있네. 아, 근데 써도 죽지 않나? 한 방, 거의 한 방이에요.
<laughs> 거의 한 방 아니면 두 방에 죽어.
야! 아, 까비.
아.
일로 와.
네.
뚝배기 터져버렸.
어씨.
<laughs>
아이씨.
아씨, 자꾸 누가 나 쏘는데? 적분님, 씨.
밀지 마세요, 밀지 마세요. 아.
아, 바로 복수해버리네.
어디서 내 앞에서.
복수는 복수를 놨습니다. 오. 아씨, 뭐야.
어?
체력 60밖에 안 돼.
아니, 스쳐도 사망이야?
그게 아니라 님들끼리 싸우다가 그렇게 된 거지. 딱비가 된 거겠지.
에이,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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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아이씨.
슛!
패스, 패스, 패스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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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오케이!
어씨, 살았네.
야, 루시우 볼인 줄.
패스, 패스.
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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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아, 원터치, 원터치.
패스, 패스. 에이, 논스톱, 논스톱 패스.
한 개, 한 개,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 더. 한 번 더. 아!
오케이, 오케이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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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여기 어디야?
일로와.
오케이, go go go!
안 돼! 살았다!
하고 밀어서, 씨.
가라.
아! 가라, 컷. 오케이.
아,
예. 씨, 그냥 튕기다,
미안, 미안.
개웃기네, 진짜. 팀킬 가능하다니. 일로와.
야! 로프 한 번만 더. 오케이, 나이스.
안 돼!
자, 티키타카 오졌다.
가라.
<laughs>
아, 밀지 마세요.
와, 나 이제 방벽 써야지.
야, 이 씨발.
오오오.
로아.
적의 승리까지 5점 남았습니다.
와, 바로 팀 킬 해버리네. 씨, 좆됐다, 좆됐다. 씨발.
패스, 패스, 패스.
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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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아, 씨발. <laughs> 아, 그냥 가만히 있다.
패스. 오케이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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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, 진짜. 아, 나 공이 된 기분이야.
패스, 패스.
패스, 패스. 아!
패스, 패스, 절로 패스, 돌 패스.
아니.
공 돌려, 공 돌려.
돌려, 돌려, 돌려. 돌려 막아, 돌려 막아.
아이씨.
티키타카, 티키타카. 아, 씨발.
아.
경기 종료.
내가 아니라. 뭐 있길래. 이게 뭐 있길래.
동시 처치.
어? <laughs> 아, 잘 가세요. 제가.
개웃기네.